그룹 슈퍼주니어 멤버 은혁과 동해, 규현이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를 떠납니다. SM엔터는 14일 은혁과 동해, 규현은 재계약을 맺지 않고 별도로 개별 활동을 펼친다고 밝혔습니다. 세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멤버 이특과 희철, 예성, 신동, 시원, 려욱은 SM과 재계약을 맺고 소속사에 남습니다. 다만 슈퍼주니어라는 이름으로 그룹 활동은 SM과 함께 이어갈 예정입니다. SM엔터는 은혁과 동해, 규현은 슈퍼주니어 활동은 SM과 함께 이어간다며 세 사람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다양한 그룹 활동과 개별 활동을 효과적으로 병행할 수 있도록 긴밀히 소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2005년 데뷔한 슈퍼주니어는 지난해 발매한 정규 앨범 The Road로 SM 최초로 11집 가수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